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유월 모의평가 확률과 통계 과목 이십팔 번, 이십구 번, 삼십 번 해설입니다. 이십팔 번입니다. 공 열다섯 개와 비어있는 세 상자 에이비씨가 있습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 규칙에 따라서 세 상자 에이비씨에 공을 넣는 시행을 합니다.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삼의 배수이면, 즉 삼분의 일의 확률로 세 상자 에이비씨에 넣는 공의 개수가 각각 한 개, 두 개, 영 개이고 나온 눈의 수가 삼의 배수가 아니면, 즉 삼분의 이의 확률로 세 상자 에이비씨에 넣는 공의 개수는 각각 한 개, 한 개, 한 개입니다. 이 시행을 다섯 번 반복한 후 상자 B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홀수일 때 상자 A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와 상자 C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의 합이 팔 이상일 확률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. 주사위를 던져서 삼의 배수가 나오면 각 상자에 넣는 공의 개수가 한 개, 두 개, 영 개가 되고 삼의 배수가 아니면 각 상자에 넣는 공의 개수가 한 개, 한 개, 한 개라고 했습니다. 즉 상자 A에는 주사위의 눈의 수에 관계없이 공은 한 개씩 들어가게 되고 상자 B에는 삼의 배수가 나오면 두 개, 삼의 배수가 나오지 않으면 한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. 또 상자 C에는 삼의 배수가 나오면 영 개, 삼의 배수가 나오지 않으면 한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. 상자 에이비씨에 이런 시행을 다섯 번 반복한 후 들어있는 공의 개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시행을 다섯 번 반복한 후 상자 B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홀수인 경우는 주사위를 던지는 다섯 번의 시행에서 삼의 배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는 주사위를 던져서 모두 삼의 배수 아닌 것이 나오게 되어 상자 에이비씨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는 다섯 개씩이 됩니다. 이렇게 될 확률은 삼분의 이의 다섯 제곱이 됩니다. 한편 삼의 배수가 두 번 나오는 경우, 즉 삼의 배수 아닌 것이 세 번 나오는 경우 상자 A에는 다섯 개의 공이 들어가고 상자 B에는 일곱 개의 공이 들어가고 상자 C에는 세 개의 공이 들어가게 됩니다. 이때도 상자 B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홀수인 경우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될 확률은 삼의 배수가 두 번 나와야 하므로 삼분의 일의 제곱, 나머지 세 번은 삼의 배수 아닌 것이 나와야 하므로 삼분의 이의 세제곱인데 이렇게 되는 경우의 수는 오 combination 이 개만큼 있습니다. 삼의 배수가 네 번 나오는 경우, 즉 삼의 배수 아닌 것이 한 번 나오는 경우는 A의 공이 다섯 개, B의 공이 아홉 개, C의 공이 한 개 들어가게 됩니다. 이때도 상자 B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홀수인 경우가 됩니다. 이렇게 될 확률은 삼의 배수가 네 번 나와야 되므로 삼분의 일의 네 제곱, 삼의 배수 아닌 것이 한 번 나와야 되므로 삼분의 이의 일 제곱, 이렇게 되는 경우의 수가 오 combination 사 개만큼 있습니다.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상자 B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홀수일 때 상자 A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와 상자 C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의 합이 팔 이상인 경우의 확률입니다. 즉 처음 두 가지 경우에 대한 확률을 분자에 쓰면 되겠습니다. 이걸 계산하면 정답은 육십일분의 오십육입니다.
이십구 번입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차례로 A, B, C라 할 때 A 플러스 B는 팔 또는 B가 C 이상일 확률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. A 플러스 B가 팔이 되는 사건을 A, B가 C 이상이 되는 사건을 B라고 하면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A 합집합 B가 될 확률이 되겠습니다. A 합집합 B의 경우의 수는 먼저 A의 경우의 수를 구하고 거기에 B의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 A 교집합 B의 경우의 수를 빼면 됩니다. 사건 A가 되는 경우의 수는 A, B가 될 수 있는 경우 다섯 가지 각각에 대하여 C가 일에서부터 육까지가 가능하므로 총 서른 가지가 됩니다. 한편 사건 B의 경우의 수는 B가 육일 때 C는 일에서부터 육까지 여섯 가지가 가능하고 B가 오일 때는 C가 일에서부터 오까지 다섯 가지가 가능하고 B가 사일 때는 C가 네 가지, B가 삼일 때는 C가 세 가지, B가 이일 때는 C가 두 가지, B가 일일 때는 C가 한 가지 라서 B, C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이것만큼입니다. 이거 각각에 대하여 A가 일에서부터 육까지 경우의 수를 가질 수 있으므로 사건 B의 경우의 수는 백이십육 가지가 됩니다. 한편 사건 A와 사건 B의 교집합의 경우의 수는 A와 B가 이, 육일 때 C가 여섯 가지가 가능하므로 여섯 가지, A와 B가 삼, 오일 때 C가 다섯 가지가 가능하므로 다섯 가지, A와 B가 사, 사일 때 C가 일에서부터 사까지 네 가지가 가능하므로 네 가지, A와 B가 오, 삼일 때 C가 일에서부터 삼까지가 가능하므로 세 가지, A와 B가 육, 이일 때 C가 일, 이가 가능하므로 두 가지 라서 A 교집합 B의 경우의 수는 스무 가지가 됩니다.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전체분의 A 합집합 B의 경우의 수이고 요거는 이렇게 계산할 수 있으며 전체 경우의 수는 육의 세제곱까지이므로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이십칠분의 십칠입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사십사입니다. 삼십 번입니다. 집합 X에서 X로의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. 조건 가에서 x에 일을 대입하면 다음 식이 성립하고 x에 이를 대입하면 다음 식이 성립합니다. x에 삼을 대입하면 다음 식이 성립하고 x에 사를 대입하면 다음 식이 성립합니다. 첫 번째 식에서 에프 일은 에프 이 플러스 이 이하가 됩니다. 두 번째 식에서 이런 부등식을 얻을 수 있고 세 번째 식에서 에프 삼은 에프 사 이하입니다. 네 번째 식에서 에프 사는 에프 오 마이너스 일 이하가 됩니다. 에프 이의 값은 홀수라고 했으므로 에프 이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. 에프 이가 일일 때 에프 일은 삼 이하가 됩니다. 한편 에프 이가 일일 때 에프 삼은 영 이상이고 위 부등식에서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으며 에프 오는 오 이하이므로 에프 오 마이너스 일은 사 이하가 됩니다.
에프 일이 삼 이하이므로 에프 일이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입니다. 이 각각에 대하여 에프 삼, 에프 사, 에프 오를 결정하면 되는데 에프 삼, 에프 사, 에프 오는 일, 이, 삼, 사 네 가지 중에서 중복해서 세 개를 선택하는 방법의 수와 같습니다. 따라서 첫 번째 경우 가능한 함수 f의 개수는 육십 가지가 됩니다. 두 번째, 에프 이가 삼일 때 에프 일은 오 이하가 되고 에프 삼은 이 이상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부등식이 성립하게 됩니다. 에프 일이 오 이하이므로 에프 일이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이고 이때 에프 삼, 에프 사, 에프 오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이, 삼, 사 중에서 중복해서 세 개를 선택하는 방법의 수와 같습니다. 따라서 이런 경우 함수 f의 개수는 오십 가지가 나옵니다. 다음 세 번째, 에프 이가 오인 경우에 에프 일은 칠 이하고 에프 삼은 사 이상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부등식을 만족해야 됩니다. 에프 일이 칠 이하이므로 에프 일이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이고 이때 에프 삼, 에프 사, 에프 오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사 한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하는 방법의 수와 같습니다. 따라서 이런 경우 함수 f의 개수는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. 이것으로부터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의 개수는 총 백십오 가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.